돈가스 집에 오면은 스프가 나와야 되죠. 돈가스 두 장이랑 물냉면.
오, 내가 크리스피해.
바삭바삭해 엄청. 소리부터가 대박이야. 아, 지금 두 장 시켰는데 보자마자 세 장 시킬 걸 후회했어. 제가 세 장 시키자고 했는데 저 돈가스 좋아하는데.
한 장 추가 안 되나?
<laughs>
그런 거 있지 않을까?
와, 보기만 해도 시원하구만.
난 그래도 빨간 게 제일 낫네. 어, 맵다.
오빠 매운 소스 먹었네. 아, 일단 바삭바삭해요. 처음 시작은 달콤 소스 먼저 가겠습니다. 달콤 소스. 달콤 소스 많이 나네. 주실 때 어린이 소스 나왔습니다 했는데 그 다음엔 매콤 소스. 매콤 소스가 딱 적당하다.
근데 나는 이 매운 소스가 좀 중독이 있는 것 같아. 지영이 부족하겠다. 기다려봐. 키오스크 한번 보고 올게. 안 된대.
<laughs> 아직 경기 두 시간 전이야.
그리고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좀 전해드려야 될 것 같아.
아,
눈치 없이 제가 왔습니다. <laughs> 아니, 오늘 또 그 친구분께서 일정의 이슈로 <laughs> 아니, 있었을걸?
일정 없었는데? <laughs> 아니야, 이거는 원정석 이슈야.
응. 아, 그치.
자리가 너무 없습니다.
자리 구하기가 쉽지가 않았지.
제가 취소표를 몇 번을 노려봤는데 없었습니다.
예. 댓글에 절 찾으시는 분들은 없으시더라고요.
<laughs> 근데 사실 오늘 테스트입니다.
<laughs> 뭐가?
오빠 오늘 못 이기기만 해봐. 인천전 때 바로 교체되는 거야.
<laughs>
제가 친구한테 일단 인천전 때 일정 좀 빼놔달라고 얘기해놨거든요.
아.
오늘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까치가 생겼어. 와, 왜 이렇게 가까워? 왠지 난입하고 싶은데?
전반전 시작!
시작! 아, 우리 지난번에 후이즈한테 두 골 먹혔거든.
후이즈 조심해야지.
그러니까.
후이즈 지금 쉬다 왔다고.
아, 또 처음에 얻어맞는 건 안 된다.
이번에 성남에 지금 라인업에 보니까 작년에 우리 팀에 임대로 뛰었던 이재혁 선수가 영입됐더라고.
아, 맞지, 맞지.
어.
얼마 전에 오피셜 떴더라.
어, 오늘 또 나왔어.
선발이야?
어. 나이스. 가자, 가자. 지연, 지연, 지연!
와, 얼마 만에 선제골이냐.
나 그리고 사실 이 모자 징크스 깰라고 오늘 시- 쓰고 온 거거든.
어. 어.
맨날 이것만 쓰면 진다고 해가지고 용기 내서 쓰고 왔는데.
어. 근데 오늘 그 모자 때문에 지면 어떡해?
그럼 이거 진짜 찢어버리려고.
네.
근데 방심하면 안 돼.
아, 그치?
저번에도 선제골은 넣었었어, 우리가. 자, 오늘 이기면 인천과 이제 사 점 차이가 됩니다.
어.
물론 아직 인천이 경기를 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사 점 차이까지 좁힌 것도 진짜 씨, 아, 몰라?
진짜 대단한 거야, 우리.
어. 근데 선제골은 넣었지만 좀 밀리네? 아니, 이게 내려앉는 것도 나쁘지 않아. 우리가 주도하는 것보다 오히려 내려서서 역습하는 게 더 효율적이라고 그러더라고.
누가?
우리 분석해주는 유튜버님들께서.
아, 빅게이님.
어, 빅게이님.
알레, 알레, 알레. 아, 이게 선제골을 넣으니까 마음 편하게 응원할 수 있어.
어.
알레, 알레, 알레. 알레, 알레, 알레. 와, 골대 맞았거든?
어. 골대가 흔들렸어.
안 들어갔어.
그 골대가 흔들렸어.
어.
어?
날마다 가득한 저만 그만해.
브이아르 봐? 뭔가 피케 줄 것 같아.
아, 진짜?
막으면 돼, 막으면 돼.
어떡해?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진짜 제발.
아, 우리 모노는 가능해! 아. 아. 이게 맞아? 수원, 수원, 이겨라 블레! 수원, 수원, 이겨라 블레! 아, 그래서 지금 성남이 기세 탔어.
근데 저번 성남전이랑 비슷해.
어.
그때도 선제골 넣고 이렇게 됐잖아.
아니, 그래, 그러면은 다시 가보자.
그래.
그리고 알지? 우리 지난주에 후반전 때 내 골 넣은 거.
그럼
이번에도 후반전 때 장난 아닐걸? 수원의 사람만. 아, 아쉽게. 끝! 또 우리 후보 선수들 몸 풀다가 다 라커룸으로 불려 들어갔거든? 부천 때랑 똑같아. 부천 때도 다 들어갔다가 갑자기 후반전 때 진짜 폭주, 폭주 수원이었잖아. 자, 후반전, 부천전 때처럼 우리 후반전 때 폭주 한번 해봅시다.
폭주해야지. 지은 씨처럼 나도 인상 쓸걸.
아,
이러면 이기지 않을까?
그니까 다시 해, 다시 해.
후반전 <laughs> 시작!
시작! 올레, 올레.
생각해보니까 우리 원정 징크스 있잖아. 그것 때문에 그런가?
아, 아니야. 지금 거의 홈인데 무슨 소리야.
반칙 아니야, 반칙 아니야, 반칙 아니야.
그래, 가자! 아!
진짜 미치겠다!
아! 이렇게 골대 비껴나가는 골 모음만 나오는 거 아니야, 지금?
지금 압박이 잘 먹혀 들어가고 있거든?
어? 일류첸코를 빼? 괜찮나? 와, 나는 잘 모르겠다. 나는 잘 모르겠는데 내가 추갈못인 거겠지?
인천전을 대비하는 건가?
아, 그치. 데뷔할 건 해야지. 수원, 영원히 수원, 랄랄라.
레오의 슈팅 흔치 않죠?
수, 와, 큰일 났다.
아, 아, 오!
와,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파울리뉴가 찰 건가 봐.
이겨야 돼, 얘들아, 이겨야 된다고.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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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아.
코너킥이야!
최고의 푸른 하늘에 청백장의 길을 높여라. 아, 큰일 났다. 이겨야 되는데. 혼날 것 같은데, 구독자님들한테.
내 잘못인가? 선수님들 제발 저를 살려주세요. 남규형 대신 석호형.
근데 석호 형, 우리 팀이랑 이거 팀워크 맞춰볼 시간 충분했던 거 맞지?
충분하진 않았겠지.
이렇게 바로 들어와도 되는 건가?
짬바가 있잖아, 짬바.
우승 디엔에이가 있으니까.
그치. 석호 형이 왔으니까 우승할 거야.
아, 아, 너무한데?
아, 짜증나.
아, 뭐, 오 분?
오 분?
아, 수원 깜페오.
아.
아, 위치 너무 좋다. 제발 신이시여.
이거 기재면 그냥 한 번에 차지.
기재형 제발.
아, 이거 넣을 거야.
오늘 현충일.
기재 제발.
자, 아직 몰라. 막아 끝까지.
어. 바보 바보 내 사랑.
야, 오늘만을 기다렸어. 이날을 위해 이걸 내가 얼마나 끼고 싶었는지 알아? 기재야, 기재야.